국산 노바가 더 좋다는 걸 보여주겠다. 마침 또 노바가 중국인이네요. 자, 국산 노바 훨씬 좋다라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국산, 아이고. 안녕하세요. 낡은 사람입니다. 오늘 할 영웅은 노바입니다. 자, 제가 오랜만에 들어왔더니 어, 히오스 배경화면이 좀 바뀌었더라고요. 네, 뭐 좀 변하는 것 같긴 하지만 뭐 큰 의미를 두진 않겠습니다. 배경화면도 바뀌었고 중섭이 닫히면서 이제 중국 유저도 좀 늘었다, 이런 정도 소식까지는 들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좀, 네. 근데 그 전에도 뭐 원래, 원래 그 중국 유저들이 있었기 때문에 더 늘었다는 거죠. 네. 하지만 큰 의미를 두지 않겠습니다. 일단은 어, 야, 등치 큰 친구들이 있어서 이거 큐특도 나쁘지 않거든요. 이렇게 등치 큰 친구 있을 때는 Q가 뭐 아무데나 쏴도 들어가니까요. Q를 맞추기만 하면은 좋기 때문에. 어, 김근육. 어우, 김근육 저 엄청난 니값 저거 어떡하지? 어, 니값, 니값 하는데요, 이거? 니값 하는데요? 그렇지, 김근육 나이스. 아, 근데 그 노, 그거 뭐야, 노바 그거네. 미러전이네. 미러전이지만 저희가 조금 더 유리하죠? 아니, 아바투르가 있잖아요. 아바투르. 아바투르가, 아바투르가, 어, 아바투르가. 국산 노바가 더 좋다는 걸 보여주겠다. 마침 또 노바가 중국인이네요. 자, 국산 노바 훨씬 좋다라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국산, 아니, 어, 이거 여기서 뭐하니? 너는 근데 날 때려봐야 의미 없어. 날 때려봐야 의미 없다고 지금. 어? 날 때려봐야 의미 없어. 난 얘 때, 얘, 나 얘 잡을 거니까. 아, 야, 이거 지금 이것 봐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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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날라고. 오, 미안합니다. 어, 나한테 저 불만이 많구나. 좋아, 큐. 어. 자, 이런 식으로 때리면서. 어, 오지 마요. 어우. 어, 무서운 김군이. 어, 그 타지 말고, 타지 마요. <laughs>
됐습니다. 신단을 활성화하고 수호자들을 쓰러뜨리십시오.
음.
그러면 응징자는 우리의 것입니다.
아이고, 응징자 이거. 좋긴 한데.
목표물에 접근합니다.
어우. 어, 이거 어떡하지? 어어. 쉽지 않은데, 이러면. 어. 아, 이거 진짜 칠 렙 찍긴 찍어야 되는데. 마나가 없어서.
명령대로.
우리 적들이 비전 응징자를 소환했습니다.
됐다. 이걸로 가야 돼, 이걸. Q를 거의 썼다 하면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어. 좋았다. 느려지고, 분신. 어, 이거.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어, 안 돼, 안 돼. 이건 아니야. 어.
잘 싸우셨습니다, 영웅들이여.
그래도 탑 깼네.
적의 응징자를 처단했습니다.
탑 깬 건 좋았고요. Q. 자, 툭. 한 번 더, 툭. 아, 진짜 어렵네. 어, 야. 아, 오지 마세요. 아.
일단은 물러서야겠습니다.
일단은 레이너가 명사수를 찍었는데, 명사수가 지금 레이너만 좀 잘 잡아주면 될 것 같네요.
잘 들립니다.
어디서 명사수를 찍니 너? 혼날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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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계속, 계속 때려놔야 돼. 어. 야. 어, 어떡하지? 아이고. 어려운데. 하지 마세요. 어우. 어. 음. 사면발 가자. 노바 진짜 안 보이네. 어? 잘 가라. 아무도 널 도와줄 사람 없지. 그럼 죽어야지. 그렇지.
나이스.
다음 신단이 곧 활성화됩니다.
너 진짜니 너? 가짜잖아 이거. 진짜야 이거?
잊지 마십시오.
진짜야 이거? 어, 진짜야? 진짜였네?
야. 어. 야. 니가 지금 나한테 싸움을 걸어?
치료해줘서 고맙습니다.
그건 안 되지.
신단이 준비됐습니다.
안 되지, 안 되지. 어, 아.
가서
어이구, 어이구. 쟤도 사면발이네. 어. 아이씨. 대박이다, 이거. 아, 뭐야. 저 사이, 저 사이 안 맞아, 쟤.
목표 발견. 이 영웅을 집중 공격하세요.
어. 때리고. 어. 맞춰, 맞춰, 맞춰. 어.
치료 계속 부탁합니다.
어렵네, 이거. 일로 와봐, 너. 안 되겠다. 그렇지. 어, 귀찮은 노바.
이래서 내가 돈을 많이 벌.
따닥 느려졌죠? 그렇지. 휴! 그렇지. 툭! 그렇지. 툭! 그렇지. 이게 바로, 아우, 이게 바로 국산 노바의 힘이다, 이놈아. 어! 저희가 어쨌든 탑을 밀었기 때문에 좋습니다.
작전 개시.
아, 중첩? 큐특으로. 자, 우리 저 노바를 확실하게 자, 잡아줘야 되죠. 음, 이거 먹어버릴까?
이 용병들 성공할 수 있어요.
안 돼! 우리 응징자가 쓰러졌습니다.
좋았어.
음, 딱 붙어있네. 핫, 어, 야,
잘 들립니다.
어, 야, 오케이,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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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툭, 오케이, 김근유, 툭,
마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야, 아. 야, 그렇지, 좋았다. 아. 슈. 오케이. 어. 근데 얘는 왜 이렇게 진짜 잘 안 죽냐. 오케이, 밟았지. 그렇지, 밟았잖아 너. 가자, 모래반지. 자, 빵야 빵야. 아, 다 나가긴 했는데. 아, 까비네 좀. 분신? 오지 마. 그렇지, 폭발타나? 아. 야. 그치. 아, 진짜 어려운데? 쟤나 굉장히 지금 단독 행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뻥, 그렇지. 들어가고, 아, 까비. 오케이. 폭발탄환이다, 이놈아. 폭발탄. 오케이. 표. 퓨. 분신. 표. 퓨. 아, 정말 쉽지 않군요. 야, 어, 아, 이거 안 맞았어. 아, 이건 좀 아까운데?
그래서 고맙습니다.
어. 야, 아.
신단을 활성화하십시오.
야, 오케이.
응징자의 힘을 손에 넣지 못하게 하십시오.
야. 야, 그렇지.
마음에 드는
아. 분신. 오케이. 아. 야, 오케이. 아. 이게 바로 폭발탄환의 위력이다.
전 개시.
아, 근데 아, 이거 어려운데. 아. 아, 이거 어렵다. 아, 이거 뺏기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악마들이 냉기 응징자를 내보냈습니다.
아, 이거 왜 못 맞추지 자꾸? 안 돼. 와, 이거 마, 망, 망이다, 망. 이러면 안 돼. 아이고. 오케이. 계속 맞춰야 돼. 오케이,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맞춰야 돼, 계속. 아. 이거밖에 답이 없어, 지금. 아. 못 맞췄어, 또 그 와중에? 이거 어떻게 못 맞추지?
<gasps> 뭐야, 어. 오 스택, 오 스택 필요하거든요. 오 스택이.
아군을 보호해야겠어요.
야, 올라왔네. 이렇게 빠지고 Q. 와장창 걸렸다. 제대로 걸렸다. 그렇지. 제대로 걸렸다. 그렇지. 제대로다. 가자. 빵야, 빵야, 빵야. 아, 안 죽었네. 야, 김근육 그렇지. 빠쟁. Q. 훈신, 너 진짜지? 너, 너 진짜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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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바로 국산의 노바다. 이게 바로 국산의 노바다. 대한민국의 노호바. 아, 열받아. 어우, 무슨 국가대항전 하듯이 했네. 어우, 왜 이렇게 힘들어? 자, 이거 깨고요. 어, 이게 나온다고? 왜 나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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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준비하십시오.
어, 왜 나오냐고.
필멸자들이
어. 얘는 근데 왜 나, 야, 너 왜 나만 때리냐, 근데. 진짜, 진짜 웃긴다, 너. 너 왜 나만 때려? 어? 왜, 왜 나만 때리냐고, 왜, 왜. 가자. 요새 파괴까지.
가서 신단을 차지하십시오. 신단의 수호자들에게 그대들의 의지를 보여주십시오.
왔네, 왔네, 역시 왔네. 내려오면 Q. 한 번 더 Q. 분신 깔고. 자, 멀리서. Q. 어, 길 막혔네. 예, 좋아요.
모든 경쟁자는 저 높은 천상을 위해 싸웁니다.
이건가? 야. 자, Q. 어, 죽을, 다 죽는다, 너. 거기 다 뭉쳐있으면 너네. 이것 봐라.
이래서 내가
그렇지. 이게 바로 국산의 노바다. 어, 어, 안 되지. 가자, 모래반지. 자, 빵야, 빵야. 어, 이거를 맞아줬어? 어, 좋은데. 좋습니다. 하지만, 자, 맞아준 대가. 어, 그게 네 대가야. 어, 네가 대신, 대신 맞아준 대가야, 그게. 어, 대가를 치러야지. 그렇지. 자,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노바 한번 해봤는데요. 네. 어, 역시 노바는 참 짜릿하고 재밌는 영웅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면서, 이렇게 등치 큰 친구들 있을 때는 아, 폭발탄환 아주 꿀잼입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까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